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식이 정확하지 않은 친구들은 앞으로 입시에서 불리해집니다. 이거는 버릇을 꼭 고쳐 놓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 영상을 보니 아이에 대한 정보가 중요하다고 하시는 말씀에 유튜브 댓글임에도 불구하고 글이 길어지면 양해 바랍니다. 이번 영상 내용을 보니 수학과학 선행에 대한 학생들은 과중반이 학생부 종합이 이쁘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거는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국어 영어를 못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이해가시죠? 수학과학이 선행이 돼 있고 국어 영어도 잘하고 있다면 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수학과학 선행이 보통 잘 안 돼 있는 경향이 많아서 특히나 과학이 그래서 선행하고 들어가시면 이제 학생부 종합이 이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계속 읽어볼게요. 현 중2이고 수원 이제 시작함 통합과학하고 물원 선행 중 추후 화원 나갈 예정임 하고 있으면 과중반 괜찮을까요? 이거 다 하시고 선택하셔도 늦지 않으실 것 같아요. 중학교 2학년인데 지금 얘를 제가 선행도 다 안 끝난 애한테, 그러니까 선행 한 번도 지금 다 못했잖아요. 아직은 뭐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내신은 올 A, 한 학년에 6, 8개의 상장을 받고 있습니다. 잘하는 친구네요. 나름 학교 생활 열심히 하지만 주요 과목 원점수 100점을 2개 정도 맞는 정도. 국어는 문학에서 틀리고 국어가 2, 3개로 A 커트라인 간신히 넘음. 영과는 계속 100점. 수학은 서술에서 감점. 답은 맞는데 풀이 과정이 감점 받고 평소에 풀이 과정 쓰는 거 싫어함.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식이 정확하지 않은 친구들은 앞으로 입시에서 불리해집니다. 이거는 버릇을 꼭 고쳐 놓으셔야 돼요. 수학이든 과학이든. 이해가셨죠? 그래서 국어도 보통 보면 문학 라인이 틀리는 아이들이 글 읽는 거나 그냥 기본 암기를 되게 싫어할 수 있어요. 계속 읽어볼게요. 사회 포함 암기 과목 취약, 도덕, 정보, 기술, 가정, A 커트라인만 넘는 정도. 수학보다 과학을 좋아해서 공과대학, 기계공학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말을 넣어서 죄송한데 기계공학을 희망하시는 거는 충분히 가능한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수능까지 다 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어차피 지원할 때 쓰는 거니까. 현재 물화생지 중 물리에 가장 흥미도가 높고 지학이 제일 낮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지구과학이 낮은 이유는 아까도 말했지만 암기 자체를 너무 안 하려고 들어서 그럴 거예요. 이거는 중학교 2학년 친구니까 조금 잡으시면 됩니다. 저희 지역은 과중고, 남고는 210명, 학종 위주, 가까운, 일반고, 공학 220명 가까운, 갑반고, 공학 450명 정시 위주, 차량 이용 있습니다. 갑반고 제외하고 과학중점학교가 시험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습니다. 아이는 학교 분위기 좋은 곳을 가고 싶어하나 과고, 저는 아이의 상태, 수학과학 선행 상태, 학습 완성도, 자기주도 능력 부족, 의존도가 높은 편이고 평소 공부를 꾸준히 하지만 시험 성적이 그에 맞게 만족스럽지 않음을 고려해서 첫 번째, 집 가까운 공학 일반고가 학생 수가 적은 게 아쉽지만 내신을 잘 받아 수시로 간다. 두 번째, 선행을 계속 열심히 해서 내신이 까다롭지만 아이들이 많은 갑반고에서 10% 안에 들게 한다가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다 분위기 좋은 학교, 드센 아이가 좀 적은 학교를 가고 싶고 공대를 가고 싶어하는 아이를 생각하면서 과학중점학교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과학중점학교가 남자들만 있고 이 지역에서 나름 공부 분위기가 좋고 선생님들이 수시 전형에 힘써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이 성향이 교과인지 종합인지 아직 결정을 못했으나 수시 전형을 고려할 때 현 아이 상태로 위 세 학교 중 저희 아이 상태라면 어느 곳에 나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나쁜 의도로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요. 중학교 2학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중학교 2학년이면 아직 사춘기가 올랑말랑할 수 있거든요. 아마 첫째거나 외동이거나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저는. 예, 보통은 첫째거나 외동이거나 정말 나이 차이 나는 막둥이거나, 학부모님께서 약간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요. 내가 이 아이를 끝까지 핸들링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건데, 문제는 이 아이가 지금 현재 살살 보이고 있는 모습이 암기를 싫어하는 거를 어머니도 지금 인지하고 계시잖아요. 암기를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시켜야 되는 거고, 암기만 또렷하게 하면 더 깔끔해지고 성적 퍼포먼스도 굉장히 높을 아이예요. 아마 뭐 대부분 아이들이 그러겠지만 이 아이는 지금 선행이나 이런 것도 지금 아직 완성이 덜 됐잖아요. 그러니까 선행학습 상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학습 완성도도 지금 다 안 돼 있고 자기주도 능력은 부족한 건 이거는 뭐 대부분의 아이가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시키는 대로 하고 있으니까 어머니가 고등학교 때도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아이의 학습 습관을 먼저 좀 더 다듬어 주시는 게 학부모님이 할 일이라고 전 봐요. 그러니까 지금 싫어한다고 안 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아이가 지금 만족스럽지 않은 성적이 나오는 거는 암기를 또렷하게 안 해요. 보통은 중학교 과학 문제나 중학교 문제에서 아이가 막 문제를 풀 때 고민하고 있잖아요. 저학년일수록 좀 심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암기가 덜 돼서 그런 겁니다. 또렷하게 암기하는 걸 좀 연습해 주면 많이 보정이 될 거고요. 이 아이가 이래서 100점들이 많아지면 그것들을 좀 완벽하게 더 가져가려고 할 거예요. 고등학교는 그 다음에 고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직 아이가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머니가 너무 지금 2학년 때 뭔가를 결정하시려고 하세요. 어머니 여기 보시면 이런 말도 해요. 교과인지 종합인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이건 어머니가 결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교과인지 종합인지는요, 고등학교 1, 2학년 때 성적을 보고 결정을 하는 거지, 이걸 미리 결정해서 준비시키는 게 아니에요. 종합을 목적으로 공부를 시킵니다. 어차피 종합을 목적으로 하다가 이게 일부가 망가지면 교과로 간다든가 아니면 논술 전형으로 간다든가 하는 거지, 이렇게 어머니가 정하신다고 그게 방향이 딱딱딱 갈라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느 학교를 가려고 세팅한다기보다는 지금 선행하시는 거 잘 해주시고 아이가 암기하는 거 좀 잘할 수 있게끔 코칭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이렇게 도덕이나 정보 그리고 비문학은 문제가 안 될 건데 문학 계열에서 좀 문제가 되면 고등학교 때 이게 굉장히 배가가 돼서 겉으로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고등학교 어디 가는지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시고요. 아이의 학습 미진한 부분을 어머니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니까 이 부분을 좀 커버를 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또렷한 암기입니다. 이 친구는 또렷한 암기만 연습이 되면 어머니가 지금 문제 삼고 있는 암기 과목에 대한 부분 요것도 좀 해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꾸준하게 노력한다 그랬잖아요. 이거 너무 좋은 자세거든요. 근데 꾸준하지만 시험 성적이 그에 만족스럽지 않으면 뭐냐면 정확하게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가장 치명적으로 보고 있는 게 지금 쓰지 않으려고 하는 거, 쓰기 싫어하는 거, 이거를 어머니가 최대한 이 단점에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이때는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지만 왜 애들을 자꾸 이렇게 또렷하게 연습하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선택식으로 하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저는 집중이수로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수능을 안 보는 과목에 대해서는 집중이수로 하게 되면 진도는 굉장히 빠르고 난이도는 오히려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 개념 문제를 막 내는 경우도 생겨요. 집중이수를 하면. 어머니들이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 얘네들이 수학적으로 막 푸는 건 굉장히 잘해요. 근데 개념에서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고사 같은 경우를 수행평가, 그러니까 서술형 평가로 대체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 그 다음에 암기하는 거, 그리고 이런 디테일에 대해서 아이하고 계속 좀 얘기를 해서 이 부분을 완성하고요. 지금부터 막 방향을 정해서 뭐 공학으로 가네 안 가네, 공학으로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느 고등학교는 어머니 3학년 중반 때 결정하셔도 이 학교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학교입니다. 어머니 지금 학습 너무 잘 시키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 단점들부터 커버하시면 잘 나오게 될 겁니다. 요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인데요. 중학교 여름방학 때부터 선행 학기별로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해서 2학년 2학기까지 마쳤어요. 2학년 여름방학 때쯤 중등과학 끝날 것 같아요. 다음 과정으로 물원, 화원을 동시에 진행해서 6개월 개념하고 6개월 문제풀이하는 방식과 6개월 화원, 물리를 6개월 하는 게 맞을까요? 그 후에 3학년 2학기부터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이 로드맵이 맞을까요? 물투화투는 할 시간이 없는데 괜찮을까요? 물투화투가 과목이 나눠집니다. 과목이 이제 물투화투가 1학기, 2학기 때도 각각 한 학기 분량씩으로 과목이 나눠지고요. 이거는 지금 준비할 건 아닌데 지금 물리원 화학원을 약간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게 제가 강사거든요. 근데 물리원을 이론만 가르친다는 건 정말 나쁜 행동이에요. 이론을 가르쳤으면 이론에 맞게 문제를 풀어야 하는 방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전자규도라고 하면 이 전자규도의 자기장, 자속의 변화, 면적에 관련돼서 면적에다 자기장을 곱해서 자속의 개수를 파악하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자속의 변화를 이용해서 전자규도의 전압을 구하는 방식을 이제 아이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이게 수학보다 단계가 좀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걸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지금 약간 햄버거 나왔는데 빵하고 패티하고 분리시키는 느낌이거든요. 물원화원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으면 동시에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이가 해보고 견딜 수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과학을 딱 한 과목씩만 계속 진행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면 물원화원 내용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내용만 해서 가볍게 하고 문제풀이 과정 6개월 할 때는 또 이렇게 한다는데 이게 좀 말이 안 돼요. 저는 그냥 물원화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년 잡고 계시잖아요. 1년 동안 한 두 번 정도에서 두 번 반 정도 반복할 수 있거든요. 그냥 문제풀이랑 내용 설명까지 해서 두 번 정도 반복하는 그런 뭐 학원 프로그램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뭐 인강을 본다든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학원 프로그램을 활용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풀이도 다 보셔야 됩니다. 처음에 문제를 거의 풀지도 못해요. 그래서 한두 번 들어서는 문제 잘 못 풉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더니 상담할 때 어떤 학부모님들은 언제 완성돼요 그러는데 물리가 완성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건 물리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화학이나 물리 같은 경우는 이게 완성보다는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끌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완성은 그 친구가 2학년 가서 내신 대비하면서 완성시킬 수 있어요. 베이스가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처럼 물리화원, 화학원은 1년 동안 하시는 거 로드맵 다 좋거든요. 좋은데 물원화원의 문제풀이랑 개념을 분리시키거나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물원화원을 한꺼번에 같이 진행해 보시는 것도 전 추천드려요. 고등학교 2학년 가면 이게 집중이수로 굉장히 빠르게 여러 과목 한꺼번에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어렸을 때 좀 견딜 수 있게 미리 한번 연습시켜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했는데 애가 너무 괴로워하면 그때 한 과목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순서대로 진행해 보시는 것도 답일 수 있겠죠. 지금 저렇게 분리하는 건 좀 기형적으로 분리하는 거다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희도 이런 프로그램을 이렇게 뭐 이론 설명반 그다음 문제풀이반 따로 운영하진 않습니다. 한 1년 반 정도 돌면 애들이 그걸 풀 수 있는 수준까지 가거든요. 확실하게 차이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 1등급 나오는 친구들은 원인과 이유를 몰라도요, 불안해하면서 최선을 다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몇 번씩 확인을 하거든요. 근데 중등부 아이들 같은 경우 선행이 돼 있으면 가벼운 마음으로 푸는 애들이 있는가 한편 그냥 뭐 잘해야 된다는 강박만 갖고 잘 못하면 어쩌지 이것 때문에 또 오히려 회피하는 경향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문제풀이까지 포함해서 내용 설명까지 포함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 1년이면 한 두 번 반, 두 번 뭐 이 정도 돌 수 있다. 그래서 나머지 로드맵은 저는 문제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직 1학년인데 참 열심히 준비시키네요. 그리고 생명지구과학도요, 어머니 시간 되실 때 한번 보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거에서 더 망가지는 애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중학교 1학년이면 애기니까 이런 거 한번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